최근 생태여행 일종으로 북극 관광이 인기를 끌고 있다는데요. 특히 러시아에서는 북극 관광 개발에 열을 올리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일각에선 이런 북극 관광이 야생동물의 목숨을 위태롭게 하는 건 아니냐면서 지적하고 나섰는데요. 어디로 가느냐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머물고 오느냐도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가까운 곳부터 먼 곳까지 다양한 여행 정보 만나보는 시간이죠. 여행이 별거냐. 에어비앤비 손하빈 매니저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이 주 만에 뵙는데 음, 정말 오랜만에 만난 친구처럼 <laughs> 잘 지내셨어요?
네. <laughs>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네. 지난번에 태국 방콕이랑 국내 벚꽃 여행지로 경주를 소개를 해주셨었는데 그때 얘기하시면서 아, 왠지 이번 주에 경주를 가야만 할 것 같다 하셨었거든요.
네. 네. 네.
다녀오셨어요?
경주는 안 갔고 강릉을 갔다 왔습니다.
아, 정말요?
<laughs> 네.
저도 강릉 그때 다녀왔거든요.
네. 음.
어, 공교롭게 왠지 같은 공간에서 있었다는 생각이 드는데 매번 여행지 소개해 주실 때마다 많은 분들이 너무 가고 싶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해주시고 실제로 갔다 왔다라고 얘기해 주시는 분들도 많고요.
음. 음.
목요일에 버텨내는 힘, 바로 이 코너 같은데 오늘은 또 어디로 한번 떠나볼까요?
네, 오늘은 다시 국내로 돌아와서 목포를 조금 소개해볼까 합니다. 네, 제가 또 좋아하는 국내 여행지 중에 하나이고요.
음.
제가 한 세 번 이상은 또 갔던 별로 많지 않은 국내 여행지 중에 하나인데요.
네. 아.
네, 역사가 좀 켜켜이 쌓여있는 느낌을 목포에 가시면 좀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역사가 켜켜이 쌓여 있다. 벌써부터 좀 흥미로운데 어, 어떤 부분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어, 목포는 사실 일제강점기 때 가장 개발이 많이 되었던 가장 큰 도시 중에 하나였는데 사실은, 어, 근대가 넘어서면서 구십 년대에는 개발이 멈췄던, 어, 또 도시이기도 해요. 그 얘기는 옛날에 그 역사 공간들이 아직 남아있고 그래서 뭐 사시는 분들은 아, 빨리 개발됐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 하시던데 저는 이제 외지인 입장이라 그런지 그 남아있는 원형들이 너무 좋고 그거를 구경하는 사실 재미가 있고 또 재미라기보다 슬픔이 있는 건데 그걸 알아가야 되는 또 도시가 아닌가 해서 목포의 문화 역사 여행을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음. 아, 그렇군요. 목포 하면은 멀다는 생각이 먼저 들긴 하거든요.
네.
아무래도 아래쪽에 있으니까 서울에서는 좀 멀다 싶은데 얼마나 걸리나요?
맞아요. 저도 사실 진짜 먼 줄 알았는데 호남 케이티엑스를 타시면 두 시간 반이면 도착을 해요.
네. 음.
종착지이기도 해서 그냥 마음 놓고 좀 주무시다가 보면 도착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생각보다 가깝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어, 역사적인 도시로 목포를 소개를 해주셨는데, 어, 얼마 전에는 한 이제 국회의원 덕분이라고 해야 할까요?
네. 네.
때문이라고 해야 할까요? 뭐 다른 의미로 좀 화제가 되기도 했어요, 목포가.
음. 네네.
근데 이 목포가 근현대사의 보물 같은 도시라고.
네. 어, 제가 사실 한 일 년, 이 년 전에, 그러니까 이렇게 화제가 되기 전에 갔는데 이미 그때부터도 조금 젊은 친구들이 와서, 어, 새롭게 그 목포를 꾸며가는 그런 재생의 모습들을 사실 많이 볼 수 있었고 아마 지금은 더 개발이 많이 됐을 것 같은데 제가 그때 목포가 좋아서 좀 왜 이렇게 목포가 그때 일제강점기 때 개발이 많이 됐을까 보니까 지리상 모든 섬과 그 해상과 육상의 교차로 같은 도시예요.
음. 네.
그래서 워낙 교통이 좋다 보니까, 어, 일제강점기 때 그 뭔가 물, 군수 물품이라든지 한반도 물품을 일본으로 빼돌리는 지역으로선 사실은 그 교통상 되게 좋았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네.
그래서 아무래도 구도심을 가시면은 이제 적산가옥이라든지 일제시대 때 뭔가 그 건물 모습들이 아직 좀 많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보시면, 어, 그러니까 물론 그 사진을 찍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이렇게 슬픈 역사를 내가 왜 이렇게 좋아하면서 찍고 있지라고 하지만 그게 사실은 또 여행을 하는데 하나의 또 컨텐츠이기도 해서 오히려 그 역사를 돌아보는 관점으로 보시면 사실 구도심을 좀 즐겁게 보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슬픈 역사긴 하지만 또 알아갈 필요도 있는 거니까 요즘에 이런 걸 다크투어리즘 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네. 음. 네.
자, 그러면요. 목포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어디를 좀 둘러봐야 할까요?
네, 목포역에 도착하시면 바로 펼쳐져 있는 공간이 구도심이에요. 그래서 사실 차를 굳이 빌리시지 않고, 않고 대중교통 안 타셔도 바로 구도심까지 걸어서 동네 구경을 하실 수 있고요.
음. 네.
목포가 생각보다 되게 작은 도시여서 사실 걷는 거 좋아하시는 분이면 저는 그냥 걸어 다니시는 거를 되게 추천을 드립니다. 네.
아, 네.
그리고 제일 먼저 가셨으면 하는 공간은 목포 근대역사관 일 관이라고 이제 이름 붙여진 곳인데 원래는 일본 영사관이었던 곳이에요.
네.
여기를 가시면 가장 오래된 건물이기도 하고 제일 처음 목포를 조금 훑어보시는데 가장 도움이 되는 공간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목포 근대역사관 일 관부터 가라. 이 말씀이시죠?
네. 네.
어, 그렇군요. 어, 여기에 도대체 뭐가 있나요?
일단 건물이 어, 서양식 건물로 되어 있어서 처음에 가시면 건물이 일단 되게 독특하고 예쁘다는 생각이 들고요.
음. 음.
이 전시관이에요. 그래서 성인들 곁- 같은 경우는 이천 원만 내시면 이제 전시관을 둘러보실 수 있고요. 목포가 어떻게 시작되었고 근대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를 볼 수 있는 전시관이라서 이제 여행하기 전에 딱 보시기에 아, 목포가 이렇게 생겼구나, 목포에 이런 역사가 있구나를 보실 때 굉장히 좋은 네, 컨텐츠가 있고요.
네. 음. 네. 네.
그리고 이제 저는 사실은 가, 참 첫 번째 갔을 때 몰랐는데 두 번째 갔을 때 건물을 이제 뒤로 하고 서서 보니까 그 앞에 정말 이렇게 잘 구획된 공간이 쫙 펼쳐지는 거예요.
네.
그 앞에.
네.
그 앞에 적산가옥들이 많았는데 이제 얘기를 듣기를 이때 그 일본인이 살았던 공간이래요. 그래서 영사관에서 앞은 굉장히 잘 정비가 되어 있고 뭔가 되게 일본인들이 되게 깨끗하게 살았을 것 같은 공간인데 조금만 이제 틀어서 옆이나 후면을 보시면 그 달동네 같은 모습들이 보이거든요. 근데 그 공간들은 버려져 있어요.
음.
아무도 살고 있지는 않은데 거기가 이제 조선인들이 살았던 조선 마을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딱 봐도 척박함이 느껴져요.
네.
그래서 그 두 가지를 대비해서 보고, 근데 또 뒷모습을 보면 이 건물은 너무 멋있고, 그래서 이 모든 게 조화가 돼서 목포의, 목포의 그 약간 한이 서려 있는 그 역사들을 사실 이 공간에서 가장 먼저 조망하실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네. 아, 알고 가야겠네요. 그쵸?
네네, 네.
어, 지금 근대 역사관 일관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게 인트로 같은 느낌이 들어요, 뭔가.
맞아요. <laughs>
네, 음악으로 치면. 그럼 뭐 이, 삼 관도 쭉 있는 건가요?
네, 이관도 있고요.
음.
이관 같은 경우는 동양 척식 주식회사라고 아마 들어보셨을까 한 번쯤?
네.
네, 그 예전에 건물이었던 곳인데 여기는 또 수탈의 가장 상징이었던 공간이고요. 제가 보니까 예전 모습이랑은 외관은 닮았는데 내부는 많이 고쳐져서 여기서도 구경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일 관, 이 관 그리고 더 많은 루트는 어, 목포시에서 운영하는 사실은 관광 사이트에 들어가셔도 루트가 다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거기를 보고 가시는 것도 저는 추천해 드립니다.
어. 네. 동양척식 주식회사. 아마 이 근현대사 시간에 주관식 답으로 많이 썼던 <laughs> 그런 기억이 나는데 박물관으로 이렇게 또 보존이 되고 있군요.
네. 맞아요. 네. 저도 사실은 지리 시간에 <laughs> 배웠던, 역사 시간에 배웠던 거를 이제 진짜 나이가 좀 들어서 가니까 아, 역시 역사 공부는 가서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많은 걸 좀 배울 수 있었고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좀 시간 여행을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구도심을 예, 제가 여행한다 그러면 이제 목포에서 오래 사셨던 분들은 거기 아무것도 없다, 거기 왜 가냐, 허름하고 낡았다고 하시는데 저는 그 걷는 자체가 여행이었던 게 거기에 우리나라 첫 번째 백화점이 화신백화점 건물도 있어요.
음. 네. 음.
근데 지금 거기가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약간 연두빛 나는 되게 독특한 원형 건물인데 그걸 구경하는 것만으로 너무 신기하고 좀 재밌거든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백 년 넘은 건물들이 목포에서는 쉽게 좀 볼 수 있는 편인 것 같아요.
아, 네.
다른 지역에 비해서.
네.
그래서 그냥 걸어 다니시면서 건물 구경하고 저 같은 경우 간판 구경하는 것도 되게 <laughs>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옛날 그 한국 그 뭐라 해야죠?
음.
섭채 같은 것도 볼 수 있고 해서 간판 보시고 그 건물 보시는 것만으로도 구도심은 역사 여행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네. 더 변하기 전에 가봐야 할 곳이다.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 여기서 이 노래를 또 안 듣고 갈 수가 없죠.
네.
이난영 선생님의 목포의 눈물. 오늘은 이미자, 하춘화가 함께 부른 버전으로 전해드립니다.
네, 애절함, 뭔가 목포의 한이 좀 느껴지는 그런 노래죠. 이미자 학춘화 목소리로 목포의 눈물 함께 들어봤습니다. 그리고 또 목포하면 유달산 빼놓을 수 없죠.
네, 유달산 너무 좋죠.
음.
유달산은 사실은 동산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한 시간 뭐 내외로도 다녀오실 수가 있는데 이제 해질녘에 올라가시면 어 막상 이제 올라가면은 큰 바위산의 느낌이 나거든요.
네.
그래서 그 바위산에 올라가는 느낌으로 이제 올라가시면 목포가 한눈에 다 보입니다. 그래서 목포 대교도 보이고 다도해도 보이고 그리고 이제 뒤, 뒤로는 이제 시내, 목포 시내들이 보여서 목포를 뭔가 한 번에 조망하시기도 좋고 워낙 풍경이 아름다워요.
음.
바다가 워낙 많다 보니까 바다와 섬이 많다 보니까 그래서 한 번 이상은 좀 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케이블카가 곧 생긴다고 해요.
네. 음. 네. 어.
그래서 이것도 뭐 제가 갔을 때만 해도 찬반론이 되게 많았었는데 <clears throat> 어쨌든 저는 케이블카 없이도 갈 수 있는 산이라고 생각하지만 더 많은 사람들이 유달산에 올라갈 수 있다고 또 생각을 해보면 어, 더 자주 가실 수 있는 어, 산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그렇군요. 걸어서 지금은 이제 올라가야 하는데 뭐 나중에 이런 케이블카가 생기면 그렇게 이용을 해 보셔도 될 것 같고 해질녘에 맞춰서 가면 더 멋있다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목포하면 전라도 음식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clears throat>
저 목포 몇 년 전에 갔다가 정말 인생 떡갈비를 목포에서 먹었어요.
어, <laughs> 맞아요. 맛있죠.
그리고 꽃게살 비빔밥이라고 하나요?
<clears throat> 음, 음.
그거 먹고도 헉, 이렇게 맛있는 게? 라고 생각했었거든요.
네. 목포는 워낙에 그 이제 해산물이나 어, 농산물이 워낙 좋은 곳이라서 그냥 만들어도 맛있다는 얘기를 들었고 저도 김밥도 맛있다는 얘기를 옛날부터 들었어요. 그래서 목포 가면 그냥 아무데나 들어가서 먹어도 <laughs> 기본 이상은 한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저는 오히려 가서 현지인 분한테 뭘 먹어야 되는지 여쭤보기 전에 여기 갈 거라고 해서 한정식 집을 보여드렸어요.
음.
좀 비싼데.
네.
그랬더니 왜 거기를 가냐. 백반집을 가라. 여기는 백반집이 제일 맛있다고 하셔가지고 그 뱃사람들이 이제 그 뭔가 끝내고 돌아와서 먹는 점심 식사로 이제 백반집을 많이 가는데 거기서 한 군데를 추천을 해주셨어요.
네.
그래서 거길 가는데 정말 너무 맛있었던 게 칠천 원, 팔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진짜 상다리 부러지게 반찬이 나오고 뭐 생선구이나 생선찌개 등이 나오는데 원래 정말 가고 싶었던 집은 이름을 안 알려주셔가지고 못 갔어요.
음. 네. 네.
근데 그 이유가 제가 가려고 했던 시간이 딱 열두 시였는데 이렇게 관광객들이 가거나 여행자들이 가면 우리 뱃사람들이 밥을 못 먹는다.
아.
그래서 안 알려주시는데 아 너무 막 그 이웃의 정이 느껴져서 안 알려주셔서 좀 삐졌지만 네 그래도 다른 데도 <laughs> 맛있어서 네 갔는데 그만큼 백반집이 즐비하게 서 있습니다.
아. 음. 음. 네.
그래서 항구 쪽에 가셔서 어, 어떤 백반집이든 들어가셔가지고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항구 주변에 있는 백반집 꼭 기억을 해둬야겠네요. 어, 목포 오늘 얘기를 나눠봤는데 은찡님께서 고등학생 때 제주도로 수학여행 가면서 목포에 들렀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만났던 목포는 크지 않았지만 조용했던 곳이었는데 그게 벌써 이십 년 전이네요. 얘기를 들으니까 시간 들어서 목포에 한번 다녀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얘기해 주셨고, 데이비드 리님은 손 매니저님이 이 주 전에 석촌호수 벚꽃 추천해 주셔서 덕분에 그 다음날 곧바로 다녀왔어요. 정말 기분 좋았고요. 앞으로 벚꽃이라면 석촌호수만 생각할 거예요. 이렇게 또 보내주셨어요. 어, 근데 오늘 손하빈 매니저 저희가 또 마지막 시간이에요. 너무 바쁘시다고.
네. 네, 아, 네. 아니, 그렇진 않지만. <laughs> 네, 제가 좀 바빠지기도 했고, 또, 어, 저보다 더 여행 얘기를, 여행을 더 자주 가시는 분들의 얘기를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지금 요즘에는 일하느라 여행을 못 가고 있어요.
음. 음. <laughs>
<laughs> 그래서 저도 너무 아쉬운데, 저도 청취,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고 여행 갔다는 분 얘기 들으면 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저도 청취자로 돌아가서 소개해준 여행지를 꼭 다녀 오고 싶고요. 저도 여기에 다녀왔습니다 라고 메시지를 보내겠습니다.
네. 아, 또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가까운 곳부터 먼 곳까지 다양한 여행 정보 만나보는 시간, 여행이 별거냐 손하빈 매니저와 함께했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